손태진, 전유진의 열렬한 응원. 한일 신동들 간의 무대 뒤 숨겨진 갈등은? 밤 9시 10분 MBN 한일 톱텐쇼의 39회가 시작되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질 준비가 되어 있었다. 무대 뒤에서 벌어지고 있는 숨겨진 갈등, 그리고 그 갈등을 해결하려는 신동들의 폭발적인 에너지까지. 손태진과 전유진의 열렬한 응원 속 한일 양국의 신동들이 불꽃 튀는 대결을 벌이며 시청자들을 압도하는 순간들이 펼쳐졌다. 이 방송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다. 그것은 전통과 혁신이 만나는 곳, 한일 두 나라의 문화가 격돌하는 현장이었으며 시청자들은 단순히 무대의 아름다움만을 즐길 수 없었다. 그곳에서 벌어지는 감정의 충돌, 경쟁의 열기, 그리고 무대 뒤의 갈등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더욱 흥미진진했다. 한일 신동들의 대결, 예상치 못한 충격의 시작. 한일 신동 가왕전에서 벌어진 무대 뒤의 이야기는 시작부터 놀라웠다. 손태진과 전유진은 한국팀 신동들의 무대에 열렬히 응원하며 등장했지만 그들이 응원한 무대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들은 순식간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방송 초반부터 전유진이 한국팀을 응원하는 가운데 일본팀 리쿠의 무대에 대한 긴장감이 고조되었고 그 긴장감 속에서 펼쳐진 한일 신동들의 경연은 예상을 뒤엎는 사건의 전환점을 맞았다. 한국팀의 신동들, 특히 빈예서와 김태웅의 활약은 매우 인상적이었다. 빈예서는 일본어로 자기소개를 하며 일본팀의 호응을 이끌어내고 감동적인 무대로 고득점을 기록했다. 그 순간 시청자들은 그저 무대의 아름다움에 몰입할 수 없었다. 빈예서의 무대 뒤 그녀의 눈빛은 무엇을 말하려 했을까? 그 눈빛에는 경쟁자들에게 보이지 않게 다가오는 무언의 경고가 담겨 있었다. 숨겨진 갈등의 씨앗. 무대가 진행될수록 갈등의 씨앗은 점점 자라났다. 일본팀의 리쿠는 666점을 기록하며 순식간에 1위에 올라섰다. 그러나 그가 보여준 무대 뒤에는 또 다른 숨겨진 비밀이 있었다. 리쿠의 승리를 둘러싼 미묘한 갈등은 그가 단지 무대 위에서 가창력을 펼치는 것만으로 설명되지 않았다. 리쿠가 이기기 위한 방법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가 무대에서 선보인 미소 속에는 상대방을 압도하려는 묘한 계산이 숨어 있었다.
반면 한국팀은 점점 더 큰 압박을 느끼기 시작했다. 특히 대장 황민호가 등장하면서 갈등은 표면으로 드러났다. 오늘 왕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나왔다고 선언한 그는 단순히 노래로만 승부를 보려는 것이 아니었다. 황민호의 모습 속에서 숨겨진 욕망과 경쟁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그가 보여준 폭발적인 고음과 장구 퍼포먼스는 단순한 예술적 표현이 아니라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싸움의 일환이었다. 신동들 간의 경쟁과 갈등의 전환점. 이러한 갈등은 단순히 시청률로만 드러난 것이 아니었다. 그들 사이의 긴장감은 무대 뒤에서 점점 고조되었고 그에 따른 감정의 충돌은 날카로운 경계선을 넘나들었다. 전유진과 손태진의 응원 속에서도 그들의 눈빛과 몸짓은 이제 더 이상 순수한 응원이 아닌 숨겨진 싸움의 일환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 싸움의 중심에 있었던 것은 바로 일본팀의 리쿠였다. 그는 한국팀의 신동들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발휘했을까? 아니면 그가 이기기 위한 다른 전략이 있었을까? 무대에서의 리쿠는 그 어떤 신동보다도 차갑고 계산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무대 뒤에서 벌인 심리전은 시청자들마저도 예측할 수 없게 만들었다. 리쿠가 한국팀의 신동들을 물리친 이유는 단지 실력만이 아니라 그가 내면적으로 숨겨놓은 강력한 승부욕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마지막 전투, 승자의 귀환. 결국 리쿠가 최종 1위를 차지하며 자체 탐색전의 MVP로 선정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드러난 갈등은 단순히 경연을 넘어선 의미를 지닌다. 한일 신동들의 대결은 그 자체로 한일 문화의 충돌이었고 그들의 싸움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끝나지 않았다. 이들은 각자의 나라와 문화적 자부심을 내세우며 싸웠고 그 싸움의 끝에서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전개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전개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을 기록적인 수치로 끌어올렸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무대 뒤에서 벌어진 갈등과 심리전이 있었다. 그것은 단지 음악과 퍼포먼스의 경연이 아니라 한일 두 나라의 문화적 자부심을 걸고 싸우는 전투였다. 그 싸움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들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야 한다. 한일 신동들의 대결, 그 뒤에 숨겨진 갈등을 본 자만이 그 진짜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한일 톱텐쇼 39회 방송 후 방송을 본 팬들과 전문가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특히 한일 신동들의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들의 놀라운 실력에 대한 찬사와 감탄이 쏟아졌다. 팬들은 그저 무대의 아름다움에 감동한 것만이 아니라 신동들이 펼친 각자의 이야기와 감정선에 휘몰려 깊은 여운을 느꼈다. 팬들의 열렬한 반응. 이번 방송은 정말 충격적이었다. 각 나라의 신동들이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내면서도 서로 존중하며 무대 위에서 아름다운 경쟁을 펼쳤다며 한 팬은 감동을 표현했다. 또 다른 팬은 비니서가 일본어로 자기소개하며 일본 팀의 호응을 이끌어낸 순간 진정한 글로벌 스타의 자질을 보여줬다며 그 무대의 매력을 강조했다. 특히 김유하와 김태웅이 선보인 무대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표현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들이 보여준 열정은 단순한 무대 퍼포먼스를 넘어선 것 같다고 평가했다. 전문가들의 찬사. 한 방송 평론가는 이번 방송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한일 두 나라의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였다며 각 팀의 특성이 잘 드러났고 무엇보다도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신동들이 치열하게 경쟁하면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말했다. 또한 그는 리쿠와 황민호 두 신동의 대결은 그 자체로 예술이었다. 그들의 경쟁은 단순히 실력의 차이를 넘어 각자의 스타일을 고수하며 펼쳐지는 무대의 아름다움을 보여줬다고 덧붙였다. 무대 뒤 갈등에 대한 시청자들의 반응. 시청자들은 단순히 무대만이 아닌 그 뒤에 숨어있는 갈등과 심리전에도 큰 관심을 보였다. 무대 뒤에서 벌어지는 갈등까지 드러낸 것은 신선하고 그 긴장감이 방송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었다며 신동들이 보여준 경쟁의 깊이를 알 수 있었다고 평가했다. 특히 일본팀 리쿠의 승리와 그 뒤에 숨겨진 전략을 두고는 리쿠의 철저한 준비와 계산적인 무대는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신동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을 보여줬다고 찬사를 보냈다. 시청률 상승과 방송의 성공. 한일 톱텐쇼는 시청률 6.3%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예능 프로그램 중 1위를 차지했다. 많은 팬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 진정한 신동들의 열정과 경쟁을 볼 수 있었다며 이런 프로그램은 앞으로도 계속 시청할 가치가 있다고 입을 모았다. 한 팬은 단순히 한일 대결을 넘어서 각국의 문화와 예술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였다며 특히 각 신동들의 스토리와 감동적인 순간들이 매력적이었다고 말했다.
미래에 대한 기대. 방송을 본 사람들은 이번 대결에서 보여준 신동들의 끈질긴 경쟁과 멘토들의 응원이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며 이제 더 큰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 한일 신동들의 다음 대결이 정말 기대된다고 말했다. 또한 이번 방송이 한일 간의 문화적 이해를 돕고 양국의 신동들이 서로 배워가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덧붙였다. 결론적으로 한일 톱텐쇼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한일 신동들의 열정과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며 팬들과 전문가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다. 이 프로그램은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을 모을 것으로 보인다.